망했어 자존심 상했어 I wanna be alone.
주현이 형은 또 얼마 전 이제 파리한 패션쇼에 어, 초대를 받으셨는데 근데 기껏 촬영한 브이로그 영상을 못 쓰게 될 것 같다.
아. 네?
왜요, 왜요?
왜요, 왜요?
그 무슨 일이시죠?
무슨 일이죠?
그 제가 슬로우 모드로
아,
아 주현아.
편집
못해? 망했어.
자존심 상했어.
딱 좋은 노래죠. 네, 저랑 에릭이가 떤디앤 에디도라고 하면 멤버들이 더보이즈도라고 해주시고요.
사랑해.
아직 아닙니다. 네, 밖에 계신 분들이 돌랑이도라고 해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다 같이 아이돌 라디오 사랑해 외쳐보면 됩니다.
네, 사랑한다고.
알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떤디앤 에디도
사랑해.
망했어. 나도 그러려고.
망했어.
자존심 상했어.
하나 둘 셋 아이돌 라디오 사랑해. 하나 둘 셋.
아이돌.